네, 4월 19일 날 정식해서 심은 청양고추입니다. 오늘 49일째 되는 날인데 지금 젖순 제거는 다 끝냈고요. 첫 번째 방아다리까지 모든 젖순들 제거 다 한 상태입니다. 첫 번째 방아다리에 달리는 고추까지 다 제거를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방아다리부터 이렇게 고추가 달리기 시작하고, 지금 방아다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방아다리까지 지금 나오는 상태입니다. 키는 지금 한 60cm 이상, 70cm 가까이 큰 것 같아요. 고추 꽃도 지금 많이 지금 이렇게 다 꽃을 많이 달았어요. 이것만 지금 다 수정이 되면 고추가 엄청 많이 달릴 것 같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뭐 병충해나 뭐 이런 것들은 없는 상태고요. 지금 오늘 또 방제를 했습니다. 지금 날씨가 최근 들어서 갑자기 기온이 올라가서 관수로 물을 계속 주고 있는 상태인데, 추비도 오늘 좀 하고요. 이렇게 NK비료를 뚫어서 고추와 고추 사이를 뚫어서 이렇게 NK비료로 오늘 추비를 줬고, 관수를 내보내면서 액비로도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영양을 공급해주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지금 뭐 아직 고추가 많이 이렇게 결실을 달지는 않았지만 조만간 곧 엄청나게 많이 달릴 것 같네요. 일단은 기대 이상으로 잘 커주고 있습니다. 병치레 안하고 이렇게 지금 요거 나무 같은 경우에는 고추가 지금 한 5개 정도, 6개, 7개, 8개 달렸네요. 이거는 지금 두 번째 방아다리 고추가 벌써 이만큼 컸습니다. 이게 고추가 처음 달리는 거라 그런지 좀 많이 길어요. 그 상태에서 좀 더 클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크게 달렸으면 좋겠는데 기대만 가질 뿐입니다. 이렇게 클 수 있도록 영양 공급 충분히 해주고 관리 잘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크고 있는 고추들 관리하고 이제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오이들 오이, 고추밭 옆에 이렇게 토마토, 그리고 여기 애플 수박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순을 받아서, 아들 순을 받아서 지금 올라가는 중인데, 한 11마디 12마디 사이에서 지금 곁순을, 손자순을 받아서 수박을 달 계획이에요. 일단은 여기에 보시면 애호박도 지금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이렇게 애호박도 이런 식으로 키우시면 뭐 몇 포기만 키우시면 안 사 먹고도 충분히 뭐 식재료 공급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참외입니다. 참외도 이런 식으로 수직으로 재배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참외도 엄청 잘 큽니다. 지금 아들순을 지금 받고 있는데 이놈도 마찬가지로 11마디 12마디 정도 크면 적심을 하고 손자순을 받아서 거기에서 참외를 달 계획이에요. 이런 식으로 뭐 텃밭에서 참외도 키울 수 있고 애플 수박도 키울 수 있는 이런 수직 재배 방법 한번 해보십시오. 재밌습니다. 이거 크는 것도 보고 아주 재미가 쏠쏠합니다. 예. 다음번에 더 큰 고추가 더 많이 컸을 때 한 번 더 영상 올려드릴게요.